이상한 괴물 소리 뿌뿌뿌, 괴상한 방귀 소리 삑삑삑. 무서워하지 마요, 괴물 아니야. 드럼 소리 같은 공룡 소리야. 파라사우롤로푸스 머리 위에 관이 빨개져. 뿌뿌뿌 삑삑삑 괴상한 공룡 소리. 특별한 소리 내는 머리 위에 관. 큰 소리 내야 어른 공룡이 돼요. 무섭고 이상해도 괴물 아니야. 소리를 내는 공룡 파라사우. 이상한 괴물 소리 뿌뿌뿌, 괴상한 방귀 소리 삑삑삑. 큰 소리 내야 어른 공룡이 돼요. 소리 내는 파라사우롤로푸스.
소리내는 공룡 파라사우롤로푸스!
핑, 어제 잘 못 잔 거야?
응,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려서 잠을 하나도 못 잤어.
어떤 소리를 들었는데?
엄청 무섭고 괴상한 방귀 소리였어.
<laughs> 방귀 소리라고?
웃을 일이 아니야, 비키. 무서운 방귀 소리였다고.
알았어. 하지만 괴물이 방귀를 낄까? 응?
네, 저 소리였어.
나도 들었어.
비키, 나도 같이 가. <laughs>
핑, 진짜 방귀를 끼면 어떡해?
내가 낀 거 아니야? 혹시 비키 너 아니야?
나는 방귀 같은 거 안 끼거든.
내 방귀 소리는 훨씬 작거든.
어?
얘들아, 방금 그거 내 방귀야. <laughs>
괴물이다!
괴물이라니, 나는 파라사우롤로푸스야.
너도 공룡이야?
응, 맞아. 난 파라야.
반가워. 방귀 소리 엄청 크던데 또 해봐. <laughs>
놀리지 마. 힘을 많이 주니까 실수한 거야. 원래는 어? 이 소리가 아닌데?
아까랑 다른데?
어?
사실 난 누가 보고 있으면 긴장이 돼서 소리가 잘 안 나.
아니, 근데 왜 소리를 내야 해?
우리는 큰 소리를 내야 어른이 되거든.
큰 소리를 내야 어른이 된다고?
성인식 시험 있는데 산 너머까지 소리를 보내야 해.
그래서 밤새 시끄럽게 한 거야? 핑이 무서워했다고.
괜찮아. 파라는 괴물이 아니니까.
박사님, 소리를 내는 공룡을 찾았어요.
소리를 내는 공룡?
네, 방귀도 잘 껴요. <laughs>
안녕하세요.
파라사우롤로푸스구나. <laughs> 아주 멋진 소리를 내는 공룡이지.
근데 파라는 소리가 이랬다 저랬다 해요.
그럴 리가 없는데. 티투, 공룡 대백과를 보여주겠니? 파라사우롤로푸스는 후기 백악기에 살았던 초식 공룡이야. 머리 위에 있는 기다란 관이 가장 큰 특징이지. 이 관은 악기처럼 아주 특별한 소리를 낸단다. 한번 들어보겠니?
나도 혼자 있을 때 저런 소리가 나.
맞아, 어젯밤에 저 소리를 들었어.
근데 박사님, 저는요. <gasps> 누가 절 보고 있으면 이런 소리가 나요.
저런 고장난 악기처럼 말이냐?
네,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글쎄, 아, 진짜 악기처럼 열심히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떠니?
연습은 많이 했는데. 어떡하지?
왜?
성인식 땐 다른 공룡들도 많이 있거든. 긴장하면 소리를 못 낼 것 같아.
박사님이 연습하면 된다셔.
우리가 도와줄게. 성인식이 언젠데?
내일.
아, 내일?
응, 그래서 밤새도록 연습했던 거야.
비키, 렉스랑 토모도 불러서 도와달라고 해보자.
응?
응?
얘들아, 우린 준비됐어.
파라의 소리가 들리면 깃발을 흔들게.
핑, 뭐 하는 거야?
얼마나 큰 소리여야 되는지 한번 해보려고. 얘들아, 잘 들려. 얘들아, 잘 들려. 얘들아, 잘 들려. 얘들아, 잘 들려.
핑, 여긴 잘 들려.
좋아, 파라야. 이제 네 차례야.
알았어? 응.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아직 안 한 건가?
오.
다시 해볼게.
우와, 잘 들려. 정말 굉장한데.
저 정도면 1등이야.
아이 참, 이 소린 그 소리가 아닌데.
아, 이 방법은 안 되겠어.
이제 어떡하지?
기운내 파라, 더 연습하자.
아, 좋은 생각이 있어.
어?
비키, 왜 모이라고 한 거니?
오늘 파라랑 음악회를 열려고요.
오, 연습을 해보려는 거구나.
정말 기대되는걸?
<laughs>
머리. <laughs>
응.
파라야, 우리 연주에 맞춰서 소리를 내보는 거야.
이건 시험이 아니니까 마음껏 할 수 있지.
파라가 연주를 망치고 있는 것 같은데.
파라는 더 많은 연습이 필요해.
파라야, 혼자 연습한다고 생각해봐.
그래, 우린 다 바위야. 모두 다 바위야.
모두 바위다. 그렇지. 날 안 보고 있는 거야. 렉스는 여기 없어. 관객들도 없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얘들아, 정말 고마워. 남들 앞에서 소리 내는 법을 알았어. <laughs>
대단한 발전이구나. 정말 멋졌어.
역시 해낼 줄 알았어.
핑, 비키, 내일 내 성인식 보러 오지 않을래?
당연히 가야지.
나도 갈게. 어른 되는 거 축하해줄래.
정말? 그럼 내일 봐.
응.
오늘 성인식 치를 공룡들 모두 왔나요?
네. 저기 대장 어떡하지? 파라가 아직 안 왔는데.
그럼 좀 더 기다려보죠.
얘는 대체 어딜 간 거야?
혹시 파라네 엄마 아빠 맞으세요?
그렇단다. 파라 친구들이니?
그럼 우리 파라 못 봤니? 어젯밤부터 안 보이는구나.
어젯밤부터라고요?
무슨 일이지? 저희가 찾아볼게요.
응. 렉스, 토모, 도와줘. 파라가 사라졌어.
알았어.
고고다이노 출동! 핑! 그린 파워 변신! 나는 핑! 날쌔고 빠른 프테라노돈! 야! <laughs>
비키, 핑크 파워 변신! 나는 비키! 밝고 명랑한 브라키오사우루스! 이야!
토모! 블랙 파워 변신! 나는 토모! 힘세고 똑똑한 트리케라톱스! 야!
렉스, 레드 파워 변신! 나는 렉스! 용감하고 강력한 티라노사우루스!
여긴 파라 소리가 안 들려. 숲에는 없는 것 같아.
여기도 없어.
대체 어디를 간 거지?
오늘 성인식을 못하면 어떡하지? 파라는 어른이 못 되는 거야?
그렇게 되도록 만들 순 없어. 우리가 파라를 꼭 찾아야 해.
어? 이건 무슨 소리지?
비키는 바위야. 핑도 바위야.
파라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비키, 핑.
너 설마 여기서 잔 거야?
성인식이 이미 시작됐다고.
정말이야? 나 지금 늦은 거야? 어떡해?
모두 널 찾고 있어.
어서 돌아가자, 파라야.
엄마, 아빠, 엄마.
파라야, 괜찮니?
대체 어디에 있었던 거야?
죄송해요. 걱정 끼쳐드려서요.
괜찮아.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파라야, 성인식 준비는 다 한 거 맞지?
아마도요.
곧 해가 저물겠어. 파라, 바로 시작할까?
파라야, 잘할 수 있지?
힘내!
우리가 응원할게.
좋아, 그럼 시작해보자.
<laughs> 어제 했던 것처럼 해봐. 넌 할 수 있어.
응. 모두 다 바위다. 연습하고 똑같다. 아무도 없다.
파라야, 아주 멋진 소리구나. 어른 공룡이 된 걸 축하해.
예, 성공이다.
파라야, 정말 대단해.
맞아, 정말 자랑스러워.
야호!